납달맹 저수지 간다고 노반장 쪽으로 가다가 광별노채 쪽으로 틀었는데 뒤에 이 진흙길 보이십니까? 진짜 끔찍하다. 비 오고 난 뒤라서 그런가. 출발 출발. 아, 안 갈래. 내비 뭐야 이거. 아, 아니 길이 있다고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뭔데? 아, 어떻게 바이크가 지 혼자 서냐? 아, 엉덩이야. 야, 큰일 났다. 아, 여러분, 납달맹 저수지는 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못 간다. 진짜 못 간다. 봐서 뭐 하겠습니까? 에? 뭐 저수지가 하나 있고 근처에 차밭이 있었겠죠. 아, 오케이, 올라왔어. 됐어. 아, 너 내비 내비나 하지마.
导航结束，期待下次再见。
그래. 아니야, 다시 보지마. 다시 볼 일 없어. 야, 아니 이런 길도 있잖아. 어? 그럼 굳이 이렇게 힘들게 굳이 이렇게 힘들게 갈 필요가 있었냐 이 말이다. 제가 진짜 제대로 깨달았습니다. 아, 아, 진흙길은 절대 이 바이크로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하, 이 바이크가 무게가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바퀴가 빠지고 아, 동력을 잃으면 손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납달맹 저수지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 내 크록스. 근데 크록스 신고 다니길 정말 잘했다. 아, 아까 바이크 빼면서 그냥 아, 씨 아파라. 온데만데 왜 이렇게 많이 다쳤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포랑의 납달맹 저수지는 다음에 가도록 하고, 이번에 출시할 반분 고차수, 반분 고차수의 밭에 가서 어떤 원료를 선택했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분 육 그램 단위로 소분하는 반분 노채차, 어떤 지역일까요? 마침 근처니까요. 노반장 거쳐서 노반장 바로 옆에 있는 차밭인데 한번 가보시죠. 출발! 이제 육 그램 소포장에 넣기로 되어 있는 반분 노채 차는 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노반장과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가면서 음, 그 과정을 찍으면서 보여드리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 위험하지 않게 최대한 찍으면서 가볼게요. 음, 얼마나 가까운지 눈으로 보여드리면 좋잖아요. 원래 반분 노채가 이제 핫하고 가격이 비싼 이유는 사실 뭐 다름없습니다. 노반장 사람들이 어, 반분의 고수차를 사가서 노반장에서 사용하려고 음, 그 수요가 많다 보니까 반분값도 같이 딸려 올라가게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사용할 수 있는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음, 노반장의 전체적인 맛과 구감, 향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반분 노채 차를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반장의 저렴한 대체품으로서 이 반분차를 많이 마신다. 그래서 노반장까지 왔는데 사실 안에 들어갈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냥 관광지 가는 <laughs> 기분이라 가지고 들어가지 않고 우리 진승차창 노반장 구경이나 하고 가죠. 이제 노반장에는 아무나 못 들어가게 저렇게 차단봉을 새겨놓고 번호판 체크를 해서 네, 그렇게 지금 들여보내고 있네요. 노반장 문 밖에 있는 이 차나무는 노반장 나무냐, 노반장 박나무냐, 노반장으로 팔아야 되냐, 뭘로 팔아야 되냐. 자, 노반장을 뒤로 한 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옆에 노반장 마을이 보이죠? 아, 사실 노반장과 반분이 정말 가깝습니다. 지리적으로 그냥 거의 붙어 있어요. 명산지라는 게 사실 되게 허황된 개념이기도 합니다.
오, 도착! 도착했습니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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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속기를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아파. 아. 방금 오토바이를 타고 저쪽 노반장 방향에서 이렇게 와서, 네, 일로 가면 반분노채 마을이 있습니다. 반분노채에서보다 이 노반장으로 더 기울어져 있는 이쪽에 이제 차밭이 있는 겁니다. 고수 차밭이 여기 있고. 야, 진짜 큰일 났다. 다시는 이렇게 산길 들어오면 안 되겠다. 하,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이 노반장이랑 연해 있는 이쪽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차수 비율이 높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상당히 높죠. 네, 제가 거래하는 밭이 아닙니다. 아이고, 진짜 죽겠다. 납달맹 저수지 가려고 삽질하다가 아, 체력이 다 떨어졌다. 이따가 반분 마을 가서 물 좀 사 먹고 좀 쉬다가 내려가야겠어요. 콜라 같은 것도 좀 마시고 싶다. 아, 이 차밭은 저랑 되게 친한 친구의 차밭입니다. 부모님은 맹해에서 쌀국수집 하는 그런 친구인데, 어떻게 어떻게 모은 돈으로 이 반분노채 차밭을 구입해가지고 생엽도 판매하고 보이차도 만들어가지고 모차로도 판매하고, 그 모차를 이제 제가 일 킬로그램로 샀습니다. 근데 이제 친하고 하니까 더 챙겨주더라고요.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챙겨줘가지고 아주 나이스. 오늘 친구는 와이공이 아프셔서 네, 시장만나 경홍으로 가봐야 된다 해가지고 같이 못 왔습니다. 와, 진짜 소가 우노. 노반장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 분도 안 걸렸죠. 사실 중국 차업계의 기준에 맞추자면 반분노채에서 제가 지금 구입한 이, 이 정도 수량의 고수차가 되면은 그거를 반분이라고 써서 파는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네. 이게 진짜 팩트입니다. 다 노반장이라고 써서 팔지 <laughs> 반분이라고 이렇게 쓰는 경우는 없는데, 제가 처음부터 이 차이를 석가명차 최철 대표님한테 배워가지고 음, 나중에 천벌 받는다고, 절대 거짓말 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셔가지고 항상 마음속에 이렇게 회초리를 들고 계시는 그런 기분입니다. 아주 유기농 예초기구만.
와, 매, 매, 매. 일종의 자연 농법인가? 쓰다듬어 보자. 친구야, 먹을 게 있냐? 되게 열심히 먹네. 오, 귀여워. 에. 아, 멀다. 전에 왔을 땐 되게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멀지? 파리가 왜 이렇게 많이 엉겨붙는 거야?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제 친구의 반분노채 밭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작은 나무들이 많죠. 좀 오래된 고차수들은 안에 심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입을 한 차는 선별 고차수라고, 이곳 안에서 좀 오래된 수령의 고차수들을 골라가지고 네, 이 정도 급이 되겠죠. 네, 얘도 이제 선별 고차수에 포함이 되는 그런 정도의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소수차라고 볼 수 있겠고, 얘도 소수차죠. 이제 밭 안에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이 마실 반분 노채, 포장을 이제 반분 노채로 포장을 할 거고 육 그램 단위로 소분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맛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육 그램 정도면 부담 없겠죠. 사실은 뭐 제가 이 차를 좋아하긴 하는데 원래 막 크게 출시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음, 근데 이 친구한테 제가 남나산 발마정산이랑 파사 서우당 차를 막 이렇게 포장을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도 올해 고수차를 다 못 팔았는데 그 일을 계속 부탁하고 있는 게 좀 미안하더라고요, 친구로서. 그래가지고 아, 니 거도 하자, 포장 주문했다, 일 킬로그램만 할게 <laughs> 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아, 뭐 안 좋은 차를 굳이 굳이 샀다는 그런 뜻은 절대 아니고요. 아, 보셨다시피 노반장이랑 정말 가까운 산지입니다. 노반장이랑 정말 가까워가지고 노반장과의 유사성도 되게 좋고, 그리고 제다 자체도 되게 잘 냈기 때문에 차의 품질 자체가 괜찮아가지고, 아유 왜 이렇게 야하냐. 네, 그래서 큰 어려움 없이 어, 출시해도 욕먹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선택하게 됐습니다. 반분차의 특징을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뭐 포랑산 계열의 차답게 되게 묵직하고 남성미 있는 그런 차 맛을 내어주고요. 쓴맛도 갖고 있는 거고, 음, 무엇보다 향기가 되게 좋습니다. 특히 잘 만든 고수차는 향기가 되게 좋은 편이어가지고 아, 이 포랑산 쪽 또 하계 쪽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모두 다 매니아가 될 만한 그런 차라고 생각합니다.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상당히 빡셌네요.
아, 여기서 밥 먹고 가려 했는데 차철이 아니라서 밥을 안 하네. 아, 아쉽다. 배고파. 시간이 벌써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아, 어떡하냐. 지금 마트 가봐야겠다. 마트 가서 뭐 좀 먹고 맹해 내려가면 저녁 여덟 시는 될 거 아니야. 아, 참 멉니다. 차산지 하나하나가 가까운 것 같지만 정말 멀어요. 여기 반분은 라후족 마을이죠. 그래서 저기 저렇게 호리병이 이렇게 있습니다. 반분은 하계차산에 속합니다. 아직 포랑산에 속하지 않죠. 아, 반분 노채. 여기가 반분 노채 정문입니다. 저는 방금 저기 안에서 빵을 사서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노채 정문에 왔다는 것은 이제 퇴근할 시간이 다가왔다는 거죠. 일로 쭉 내려가면 이제 맹해현이 있겠습니다. 반분 마을에서 빵을 한 개 샀습니다. 아, 배고파. 아, 그 쫑즈 먹고 나서는 아무것도 못 먹었네. 음, 방부제 맛. 방에 가만히 앉아서 차 마실 때가 제일 좋습니다. 진짜. 와, 레시피 맛이다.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보이차 차산지 밝히면서 아, 내가 여기서 샀다는 걸 증명하고 차를 판매하는 게 사업적인 일은 아닌 것 같아. 뭔가 확장성이 있는 그런 사업은 전혀 아닌 것 같고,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 돈을 좀 벌리면 그냥 이거 활동비고 여행비지. 아, 이게 진짜 그 업으로 할 만한 일은 아니다. 아.